허리 안 아플라고 허리 강화 운동을 한다고 그러면서 내 허리를 망가뜨리는 동작이고요. 등도 굽고 목도 거북목이나 일자목이 되기 쉽습니다. 결국에는 되게 위험한 행동입니다. 이런 분들한테 제가 강력히 추천하는 운동이 있는데, 건강구조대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척추 전문의 남기세입니다. 반갑습니다. 결국에 삼십 대부터 우리 몸은 늙어갑니다. 근데 이십, 삼십 대를 어떻게 잘 관리하냐에 따라서 팔, 구십 대까지 아프지 않고 허리를 쓸 수가 있고요. 허리를 그때까지 잘 쓴다면 잘 걸을 수 있고 돌아가시는 그날까지 재미있게 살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이십, 삼십 대 허리를 무리하게 쓰거나 관리를 못하면 삼, 사십 대 허리가 망가지고, 그러면 나중에 잘 걷지 못하고, 잘 걷지 못하면 오래 살더라도 재미있게 살기 어렵다. 이게 진실인 것 같습니다. 대부분의 환자분들이 잘 이해를 못 하시는데, 사람이 걷는다는 거는 발가락부터 뇌까지 균형을 잡고 잘 걸어야 됩니다. 예를 들어 발가락이 안 좋다? 그러면 쩔뚝거리고 걸게 되고, 그러면 무릎이 안 좋아지고 고관절이 안 좋아지고 허리가 빨리 망가지게 됩니다. 자세가 틀어지기 때문에 등도 굽고 목도 거북목이나 일자목이 되기 쉽습니다. 즉 우리 몸에 어느 한 군데라도 이상이 있으면 모든 관절을 제대로 오래 쓰기 어렵게 되는데, 가장 잘 망가지는 부위가 허리이기 때문에 허리를 잘 관리하면 나머지 관절도 오래 잘 쓸 수 있고, 허리를 관리 못하면 나머지 관절도 다 망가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가 환자분들한테 항상 드리는 말씀이 살 빼세요, 운동하세요, 이 두 가지입니다. 아무리 운동을 열심히 해도 내가 비만이 있으면 허리가 망가지는데, 우리 임산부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임산부의 경우 배가 나오고 옆에서 볼 때 허리가 이런 식의 자세를 취하게 되고, 왜냐하면 앞으로 안 넘어지려면 몸을 뒤로 제쳐야 되거든요. 그러면 허리 후관절 쪽에 무리한 충격이 가게 되고 결국 빨리 망가집니다. 배가 나오지 않는 게 무척 중요하고, 배가 나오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적절한 식이요법과 유산소 운동, 이걸 꼭 같이 해주셔야 됩니다. 허리 안 아플라고 허리 강화 운동을 한다고 그러면서 무거운 물건을 자꾸 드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데드리프트 아주 허리 안 좋습니다. 즉 무거운 물건을 들어 올리는 거는 내 허리를 망가뜨리는 동작이고요. 예를 들어 제가 물건을 들 때 이렇게 허리를 숙여서 들어 올리는 동작은 허리의 부담이 두 배, 네 배, 열 배 자세에 따라서 마구 증가하게 됩니다. 또 내가 뭘 들어야 된다 그럴 때는 꼭 이렇게 내려앉아서 무릎이 힘으로 드는 게 좀 더 낫지, 절대로 허리를 굽여서 들면 안 되고, 운동은 크게 고강도 운동과 저강도 운동 이렇게 둘로 나뉠 수 있습니다. 고강도 운동이라는 게 내 몸이 좀 무리 갈 정도로, 즉 내 힘이 백이다 그러면 백십, 백이십 운동하는 걸 고강도 운동이라고 그러고요. 팔십 정도를 자주 하는 걸 저강도 운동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 걷기, 자전거 타기, 수영 이런 건 흔히 얘기하는 저강도 운동인 거고, 이런 것들은 일주일에 보통 사, 오일 정도 하루 이틀 쉴 수 있다, 이렇게 운동하는 게 근육 손상 없고 내 몸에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고강도 운동, 무거운 물건 들기 이런 거요. 그런 거는 하루 운동하고 하루나 이틀 쉬고 운동하고 이런 식의 운동을 해야 됩니다. 그 이유는 제가 힘이 백인데 백십, 백이십의 운동을 하면 근육이 약간 손상이 된 후 재생될 때 더 강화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 고강도 운동을 연속해서 손상된 상태에서 더 힘준 운동을 하면 근육을 더 손상을 시키는 거고, 이게 다시 치료될 시간을 없애는 거랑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거운 물건 들기, 격투기, 아주 과격한 운동은 운동을 했다 그러면 하루 이틀 쉬고 내 몸이 상처가 어느 정도 치유되고 나서 다시 해줘야 되고, 그럼 그런 운동을 안 하면 안 다칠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실제로 사람 몸은 나이가 들수록 근육이 자꾸 없어지게 돼 있습니다. 그걸 근감소증이라 그러는데, 내 몸의 근육이 최대 양이 많아지는 거는 이십 대 후반에서 삼십 대 초반까지입니다. 그 뒤로는 무조건 빠지게 돼 있습니다. 물론 관리를 잘하면 안 빠지고 유지가 되는데 대부분 빠진다 생각하면 되고, 내가 만일에 운동 무리해서 다치면 어떡해? 나는 최대한 아껴 써야지 이렇게 생각하는 순간 내 몸은 근육 퍼센테이지가 오십, 육십 대까지는 일 년에 한 오 퍼센트 정도씩 자꾸 줄어들고 육십, 칠십 대 되면 일 년에 십 퍼센트씩 줄어들기 때문에 나중에 쪼그라든 근육 없는 왜소한 할머니 할아버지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운동은 백 세 될 때까지 꼭 해야 되는데 이런 식의 계획을 세우시면 됩니다. 정형외과 의사들은 달리기를 별로 안 좋아합니다. 그 이유가 발목, 무릎, 허리에 충격이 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그래서 만일에 내가 달리기를 한다 그러면 경보를 추천을 합니다. 즉 발바닥을 거의 뛰지 않고 밑에서 하는 쾅쾅 하는 충격이 몸에 안 가거든요. 그래서 정형외과 의사 및 대부분의 의사들은 달리기는 만일에 해야 된다 그러면 가능한 한 쿠션 좋은 신발을 신고 가능한 충격이 덜한 아스팔트 말고 땅길이나 고무재질 비슷한 그런 데를 최대한 높이 뛰지 말고 낮게 뛰어서 달리는, 경보 비슷하게 달리는 걸 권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결국에는 관절이 빨리빨리 망가지기 때문이고, 달리기 하는 분들 보면 이 달리기가 약간의 중독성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달리는 순간 내 몸에 엔돌핀이 나와서 아픈 거를 모릅니다. 그래서 좀 더 빨리 망가지거든요. 그래서 내가 만일에 달리기를 꼭 해야겠다 그러면 가능하면 쉬었다 달렸다 쉬었다 달렸다 이런 식의 운동을 했으면 좋겠고, 나 달리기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 그냥 몸 관리를 위해서 운동하기만 바래, 그러면 빠른 걷기, 산책이 아닙니다. 빠른 걷기라는 건 내 심박수가 그래도 백 회 정도까지는 올라갈 정도로 속보가 제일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걷기 하다 보면 꺾고 뒤로 걸으시는 분들 혹시 보셨나요? 뒤로 걸어야 좀 더 내 몸을 역행해서도 좋다 얘기하는데 되게 위험한 행동입니다. 그런 분들이 보면 특히 나이 드신 분들이 많은데 뒤로 걷다가 넘어지면 그 순간 몇 개월 고생하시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걷냐 뒤로 걷냐는 그건 크게 중요한 게 아니니까 안전하게 앞으로 걸었으면 좋겠고, 아무리 간단한 걷기라도 꼭 스트레칭 하셔야 됩니다. 사람 몸에는 뼈가 있고 관절이 있고 인대라는 게 있거든요. 닭다리 먹을 때 보면 관절이 그 질긴 거 있죠. 그걸 인대라고 그러는데, 그게 나이가 들면 좀 이렇게 유연하지 않고 뻣뻣해집니다. 우리 엿 같은 거 적절한 온도에서는 좀 이렇게 좀 늘어나고 이게 되지만, 좀 추워지면 좀 당기면 뚝 부러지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인대도 나이가 들어지면 잘 끊어지게 돼 있거든요. 보통 사십 세 이후에는 워밍업 하지 않은 상태에서 갑자기 하면 인대가 자꾸 찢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 인대는 피가 잘 안 통하는 조직이기 때문에 한번 손상을 받으면 잘 달라붙지 않거든요. 그래서 적절한 스트레칭 없이 운동을 하다가 인대가 손상을 받으면 그 손상받은 인대는 결국 평생 동안 잘 안 아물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인대가 손상을 받는다는 얘기는 그 관절이 자꾸 덜컹거린다는 얘기고, 덜컹거린다는 관절은 빨리 퇴행성 관절염이 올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유산소 운동 다 좋다. 그리고 만일에 근력 강화 운동도 다 좋다. 하기 전에는 꼭 몸의 워밍업 운동을 해야 되고요. 워밍업이라는 게 내 몸의 스트레칭을 충분히 해서 몸의 온도를 좀 올려놓고 관절을 충분히 이완시켜 놓고 해야 안 다치기 때문에 사십 세 이후에 운동을 할 때는 스트레칭, 워밍업을 꼭 하신 후 운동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저한테 오시는 분들이 대부분 육십, 칠십 대 분이 많거든요. 이분들이 등산은 별로 그렇게 얘기 안 하시는데 골프 치다가 허리 다쳤어요. 골프는 허리에 안 좋은 거 이 얘기를 하시는데, 제가 대한골프의학연구회라는 거를 만들었는데, 그게 무슨 모임이냐면 골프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정형외과 의사가 뭉쳐서 골프를 다치지 않고 즐기고 골프 선수가 자기 능력을 최대한 발휘하기 위해서 의사가 어떻게 도와줄 수 있냐를 공부해서 연구하는 단체입니다. 거기에서 보니까 골프라는 운동이 나이 든 사람한테 매우 좋은 운동인데 잘 다치게도 하는 운동으로 이게 소개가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무슨 얘기인가 하고 알아보니까 골프를 침으로써 이분들이 좋은 공기를 마시고 밖에서 다섯 시간을 걷고 이러다 보면 정신적으로 치매도 늦게 오고 심장 폐도 좋아지지만, 대부분의 골퍼들이 급하게 스트레칭 없이 가서 무리하게 자기 몸의 능력이 백인데 백이십 퍼센트를 치려고 하다 보니까 다친다 이겁니다. 골프를 즐기되 충분히 평상시에 강화하고 스트레칭하고, 실제 골프를 칠 때는 자기 원래 능력보다 한 팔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를 치면 다치지 않고 몸에 좋은데, 대부분의 일반인들은 이걸 거꾸로 평상시에는 운동 안 하고 나가서 백이십 퍼센트 힘으로 치기 때문에 다치는 거라, 요거를 잘 교육시켜서 골프를 침으로써 허리가 튼튼하게 정신적으로 건강하게 하도록 지금 애쓰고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게 스트레칭입니다. 그래서 팔목 스트레칭, 목 스트레칭, 허리 스트레칭 이런 걸 안 하고 운동을 바로 하면 인대가 찢어지면서 손상이 되고요. 그래서 되려 운동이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저희 경우는 특히 골프 칠 때 스트레칭을 많이 하는데요. 결국에는 제일 처음 몸의 온도를 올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 피티 체조라고 그러죠. 이렇게 해서 한 오 분 정도 하면 몸의 온도가 올라갑니다. 그 다음에 어깨 풀고, 손목 풀고, 목 풀고, 그 다음에 허리 풀고. 그래서 허리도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스트레칭.
이런 운동을 해가지고 스트레칭을 충분히 하고 나서 운동을 해야 다치지 않습니다. 목은 스트레칭들 잘 안 하실 거예요. 그리고 절대로 누르면 안 됩니다. 당기는 게 좋습니다. 당기는 게. 근데 저희가 이거 당기는 게 어렵잖아요. 손으로 아무리 하려고 그래도. 그래서 예를 들어 오른쪽을 스트레칭 하려면 왼손으로 잡고 이렇게, 이쪽으로 하려면 이렇게. 이해되시죠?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게 좋은데 어떨 때는 스트레칭 할 때 더 아플 때 있습니다. 그 동작 피하고 나머지 하시면 되고요. 절대 누르는 동작은 하시면 안 되고, 특히 머리로 헤딩을 한다거나 무거운 걸 이고 다니거나 이런 거 절대 하지 마십시오. 그럼 목이 빨리 망가집니다. 절대 안 됩니다. 아플 때 운동을 하는 거는 허리를 더 망가뜨리고 목을 더 망가뜨리는 거랑 같습니다. 그래서 최소한 아프다가 아니라 불편하다 정도까지 통증을 줄이기 위해서 약 먹고 쉬고 한 후에 불편한 정도를 운동으로 마저 해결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 허리 문제는 약간 병에 따라 틀린데요. 저희가 허리가 아픈 가장 흔한 원인은 요부 염좌라고 그러는데, 허리 주위의 근육이 한 자세로 가만히 있다 보면 갑자기 콱 뭉치면서 손상되면서 통증을 유발시키는 건데, 그래서 내가 허리가 아프다 그럴 때는 우선은 쉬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가장 안 아픈 자세, 내 허리가 편한 자세를 찾아서 우선 안 움직이는 게 좋고요. 집에 혹시 타이레놀이나 아스피린이 있다면 그거 하나 드셔도 됩니다. 그러면 대개 하루 정도면 좋아지는데, 만일에 안 좋아지면 병원에 오셔야 되고, 좋아지면 그때부터 스트레칭 운동을 하면 되고요. 허리 스트레칭은 앞쪽으로 이렇게 숙이는 굴곡 운동과 뒤쪽으로 제치는 신전 운동이 있는데, 대부분의 경우는 뒤쪽으로 제치는 신전 운동을 하고 나면 좀 더 허리가 편한 느낌을 가질 때가 많아요. 근데 병에 따라서 협착증이 있거나 후관절 증후군 이런 병의 경우에는 뒤로 제치면 더 아픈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내 허리가 숙일 때 편하다면 숙이는 운동을 하고, 젖힐 때 편하다면 젖히는 운동을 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통증이 어느 정도 사그러들었다, 그래서 이젠 앞으로 숙이거나 뒤로 젖혀도 안 아프다, 그때는 다 하셔야 되고, 정리해서 설명드리면 너무 심하게 아프면 쉬어라. 그리고 필요하면 약을 먹어라. 그래서 이게 하루 이틀 지나면서 좋아지면 병원에 안 와도 되고, 하루 이틀 지나는데 좋아지긴커녕 그대로거나 더 아파지면 병원에 오시라. 그리고 통증이 웬만큼 좋아졌어 그러면 다시 아프지 않게 운동을 하셔야 되는데, 허리를 제칠 때 아프다면 숙이고, 숙일 때 아프면 뒤로 젖히는 거고, 둘 다 괜찮다 그러면 뒤로 앞으로 다 운동해 주시면 다시 아프지 않게 재발을 막을 수 있습니다. 사람은 늙어가면 근육이 자연스럽게 빠집니다. 아마 대부분 느끼실 거예요. 어, 내가 옛날보다 힘이 약해져. 근데 이거를 근감소증이라 그러는데, 여러분들 아마 골다공증 얘기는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사람이 나이가 들면 뼈가 자꾸 생성은 안 되고 빠지면서 뼈의 밀도가 약해진다. 그처럼 근육도 젊어서는 조금만 운동하면 근육이 막 생기는데 나이 들어서는 진짜 열심히 해도 근육이 잘 안 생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포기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더 열심히 운동해야 된다는 얘기인 거고요. 특히 육십 대 이후에는 근육이 막 빠져나갑니다. 그 전에는 일 년에 한 오 퍼센트, 삼 퍼센트 정도씩 내 몸의 근육의 양이 줄어드는데 육십 대 이후는 일 년에 십 퍼센트씩 빠진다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삼십 대부터 슬슬 근력을 강화해야 되고요. 흔히 아는 수영, 자전거 타기, 걷기 같은 유산소 운동은 근력 강화 운동이 아니고 심폐를 강화하는 거기 때문에 아령 들기, 푸시업 이런 운동을 해줘서 근육을 강화시켜야 되고, 이 강도는 자기 원래 힘보다 조금 더 세게, 예를 들어 내가 오늘 팔굽혀펴기를 열 개 했어. 그러면 내일은 열한 개 하려고 애쓰고 모레는 열두 개 하려고 애쓰고, 이런 식으로 조금 조금씩 강도를 올려나가야 근육이 줄어드는 걸 막을 수 있습니다. 물론 진짜 열심히 한다면 근육이 더 만들어질 수도 있겠지만 젊은 사람에 비해서는 오십 대 이후에서는 잘 안 만들어지기 때문에 우선의 목표는 내 근력을 줄지 않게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걸 측정하는 가장 간단한 방법이 있습니다. 가장 근육이 빠지는 거를 쉽게 느끼는 게 허벅지 부위거든요. 그래서 내가 집에서 의자에 앉아 있다가 일어날 때 두 발로 일어나는 게 가능한지 이걸 보는 건데요. 아마 두 발은 다 되실 거예요. 근데 이게 한 발로 가능한지 한 번씩 테스트 해 보십시오. 이게 잘수록 힘들어지는데 오른발, 왼발 이렇게 해보고 어, 돼? 그러면 조금 낮은 의자. 그래서 무릎이 예를 들어서 한 구십 도 이상 구부러진 데서 가능한지 이런 식으로 테스트 해보는 게 있습니다. 일본은 예전부터 정형외과 정부가 같이 해가지고 로코모 증후군이라고 내가 내 일상생활을 하는데 근력이 빠지는 거를 체크하는 방법을 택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의자에 앉아서 일어나는 속도가 괜찮은지, 내 보폭이 줄어드는지, 십 미터를 걷는 속도가 줄어드는지 이런 걸 체크하는 건데, 여러분들은 딴 건 측정하기 어려우실 테니까 의자에 앉았다 일어나는 속도, 내가 몇 센치에 앉았다 일어날 수 있는지, 잘못하면 다치거든요. 그러니까 꼭 주변에 안전하게 해놓고 계속 체크해 보십시오. 그래서 내가 앉았다 일어나는 게 저도 지금 일어나면서 깜짝 놀랐는데 전보다 더 약해졌는데 저도 더 열심히 해야 되겠고요. 만일에 내 앉았다 일어나는 힘이 약하다 그러면 스쿼트라고 그러죠. 이 앉았다 일어나는 운동, 이 운동 많이 하셔가지고 이 허벅지 근육만큼은 빠지지 않도록 계속 애쓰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할머니들 생각하면 이해되실 거예요. 횡단보도 건너는데 분명히 신호가 끝나가는데 다 못 건넜어. 참 불쌍하죠. 더 심한 분은 혼자서 못 걸어서 지팡이 짚고 걷죠. 그리고 버스 타면 앉을 때 자꾸 타죠. 결국 다리 허벅지 힘이 약해서 신경이 둔해져서 그러신 거거든요. 유산소 운동은 심장폐를 튼튼하게 하는 거고, 근력 운동, 특히 이 다리 운동을 열심히 해서 걷는 속도가 늦어지지 않게 해야 되고요. 그러기 위해서 계속 운동을 해야 됩니다.
물론 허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마 여러분들 등심 스테이크, 안심 스테이크 이런 거 들어보셨잖아요. 허리는 뒤쪽에 있는 근육을 백 머슬이라고 앞쪽을 복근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걸 강화시켜야 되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윗몸 일으키기, 플랭크 자세 이런 걸 함으로써 그 근육을 강화시켜야 되고, 실제로는 저희들 우리 뭐 식스팩 이런 거 있잖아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우리 감자탕 먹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돼지 척추뼈인데 그 옆에 붙어있는 조그만 근육들이 있거든요. 그걸 자세 유지근, 코어 근육 이런 표현을 쓰기도 하는데, 코어라는 건 물론 이것저것 다 포함하지만 자세 유지근이라고 미세한 근육이 잘 잡고 있어야 척추가 이렇게 빠뜨 서 있지, 그게 약해지면 자꾸 이렇게 굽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 코어 exercise를 열심히 해줘야 내 몸이 튼튼하게 유지가 되고, 그런 걸 하기 위해서 플랭크, 스쿼트 이런 운동을 하고, 나 이런 거 싫어, 재미없어서 못해, 이런 분들한테 제가 강력히 추천하는 운동이 있는데 필라테스 아니면 댄스. 아마 옛날 분들은 아실 텐데 이소룡이라는 사람이 있을 겁니다. 아놀드 슈발제네거라는 사람이 있는데 두 사람이 다 운동선수인데 격투기고 약간 체형이 틀린 거 아시죠? 이소룡은 되게 슬림하고 약간 날쌘 스타일, 이런 근육이 좋은 근육이고 내 몸 아프지 않게 하는 근육이고, 아놀드 슈발제네거의 그 울퉁불퉁한 근육, 이거는 힘쓰는 근육이지 통증을 되려 유발시키는 근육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내가 운동을 한다 그러면 수영 같은 그런 유산소 운동을 하고 필라테스하고 무용수 근육, 이런 근육을 강화시킨다 생각하시면 됩니다.